반갑습니다. 실전경매 운영자 마당말입니다. 오늘은 대구 중심지에 있는 오피스텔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 이름은 다인로얄팰리스 동성로 오피스텔로서 최초 감정가 2억 3,100만원에서 4차 유찰되어 현재 감정가의 24%인 5,546만 3천원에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대지권이 미등기 되었으나 감정가액에는 포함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 오피스텔은 완공이 지연되어 피분양자에게 부담이 증가되고 있으며 또한 중도금 대출이 만기가 도래되어 분양자들에게 부담이 더욱 증가되고 있다는 그런 신문 기사가 있습니다. 물건 번호는 2021 타경 63891번입니다. 그 중에 같이 진행된 물건이 11건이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4건은 매각이 되었습니다. 1번 물건입니다. 대구시 하서동 다인로얄팰리스 동성로 15층 1501호입니다. 본건 오피스텔은 대지권은 미등기 인하 감정가격에 포함되었으며 건물 면적은 13.8평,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서 강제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유자는 코리아 신탁주, 채무자는 두류홀딩스주, 채권자는 이모모씨의 4명입니다. 1차 2억 3,100만원에 유찰되었으며 2차, 3차, 4차까지 유찰되어 5차는 2023년 3월 23일 5,546만 3천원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 오피스텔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대구 지하철 1호선, 지하철 2호선, 그리고 지상철 3호선, 서문시장역, 동산병원이 되어 있는 역에서 중간 정도, 1호선 중앙로역에서 중간 정도, 2호선 청라언덕역과 반월당역에서는 거의 같은 거리에 위치한 대구 중심가에 위치한 그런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지도를 보시면은 서성내거리, 여기서 가벌빌딩, 덕영치과, 그 다음에 삼성생명빌딩 맞은편에 있으며 옆에는 곽병원이 있고 그 중간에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의 외형 사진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완공이 다 된 것처럼 보입니다. 옆에 곽병원에서 본 호텔의 사진입니다. 감정평가 요약표에 의하면은 이 오피스텔은 지하 7층, 지상 22층, 1, 2층에는 상가 98개 호, 지상 3층에서 22층까지는 오피스텔 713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오피스텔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본건 물건은 22층 중 15층으로서 전용 면적이 13.8평, 복층형 오피스텔입니다. 욕실 2개, 방 3개, 건물의 감정가격은 1억 6,170만원. 대지권은 미등기지만은 감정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지권의 금액이 6,930만원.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면은 2021년 7월 2일 두리홀딩스에서 소유권이 보존되어서 건물의 등기가 난 그런 물건입니다. 그 이후에 창일산업개발 주식회사에서 가압류, 그 다음에 이모모시회에서 강제경매, 그 이후에 소유권은 코리아 신탁주로 이전되었습니다. 집합건물, 아파트, 다세대, 오피스텔, 근린상가 등은 법에 의하여 전체 토지를 토지의 소유권 비율로 나누어 대지권 형태로 건물 등기부에 기재를 하고 토지 등기부는 폐쇄를 한다. 그럼 여기는 아파트나 다세대나 오피스텔, 근린상가나 집합건물에 대한 토지 지분은 이렇게 대지권의 형태로 해서 나중에 토지 등기부는 폐쇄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토지의 소유권이 등기부상 분양자 앞으로 되어 있으면 대부분의 문제는 없습니다. 대지권의 비율은 일반적으로 건물 전체 대지를 건물 소유권의 비율로 나누어 배정하지만 정확한 면적은 분양계약서상의 지분으로 하기에 경매 서류로 파악하기는 곤란한 면이 있습니다. 역시 이것은 관리소나 분양사무실, 시행사 등을 통하여 확인을 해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대지권의 지분이 아직 등기가 안 되었기 때문에 토지 소유권에 대하여 연저당이 설정되어 있는지 그를 확실히 알아보고 난 뒤에 입찰에 참여해야 됩니다. 인근역과의 거리, 본물건은 1호선 중앙로역, 3호선 서문시장역에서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호선 반월당역과 2호선 청라언덕, 여기 청라언덕역이 3호선도 되고 2호선도 있죠. 여기서는 거의 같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매각 사례 분석은 최근에 요 4건에 대하여 38.97%의 9천만 원의 낙찰이 되었습니다. 가압류, 여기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15층 본건은 1501호서 1502호, 3호, 4호, 5호는 낙찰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건. 동시에 11건이 진행되어 요 4건은 낙찰이 되었으며 1501호 요거는 지금 설명드린 본건입니다. 도면을 보시면은 A타입과 B타입인데 본건은 A타입입니다. A타입으로서 이건 1층에서 요 계단을 올라가시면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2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분양자로 도면을 기준으로 보시면은 동, 서, 남, 북 이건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요 1501호 요겁니다. A타입. 최근 대구 매일경제에 나온 기사를 보시면은 대구 오피스텔 완공지연 1300억 대출 부실이 비상이다. 여기 보시면 대구 다인로얄팰리스 동성로 오피스텔 완공이 4년 지연돼 본건입니다. 그래서 요 지역 금융기관이 약 1300에 대한 손실 위험이 조금 커졌지 않느냐. 그래서 피분양자들에게 이자 납부를 요구해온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 분양할 때는 무이자 대출로 진행이 되었겠죠. 그러다가 자꾸 지연이 되니까 원금 회수를 하려고 합니다. 유동성 위기가 커지니까 이거는 분양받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되고 낙찰자하고는 무관합니다. 자, 여러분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본건은 대구 중심지에 위치한 오피스텔로서 현재 건축 진행 상황이 80% 내지 90%가 진행되어 있다고 감정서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본건은 1501호로서 감정가격은 2억 3,100만 원이 4차 유찰되어 감정가격의 24%인 5,546만 3천원에 진행되고 있으나 대지권은 미등기 상태이다. 그러나 감정가액이 포함되었다. 그래서 지금 이와 동시에 11건이 진행되고 있으나 4건은 낙찰이 되었으며 본건은 정남향에 대한 로얄층으로 1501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관심이 있으시면은 본건 현장에 한번 가보시고 분양 사무실도 문의하여 다음 입주가 언제 정도 될 것이냐, 그리고 현재에는 매물이 분양받은 사람들 매물이 가치가 어떻게 나와 있느냐 이걸 한번 보시고, 현재는 상당히 싼 가격입니다. 싼 가격이고 단지 대지권 미등기, 이 대지권 미등기에 대해서는 당시에 이걸 분양을 할 당시에는 분양한 주체에서 토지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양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현장을 한번 보시고 입찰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구 중심지 다인로얄 오피스텔 동성로에 대해서 설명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